사도행전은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 사도들의 사역을 기록한 성경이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후 모두 도망가 문을 꽁꽁 걸어 잠갔던 제자들이 어느 날부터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 그들의 갑작스러운 변화는 그들의 노력이나 의지 때문이 아니야. 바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이 그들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이야. 제자들은 약속대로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어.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던 이들 중에서 스데반 집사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다가 돌을 맞고 순교해. 그 순교의 현장에 함께 있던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이들을 핍박하고 죽이던 인물이었는데 예수를 믿는 다른 이들을 죽이러 가던 길에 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태어나게 돼. 사도 바울은 돌에 맞기도 하고 여러 번 죽을 뻔하면서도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 세계 곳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는 이방 사람들의 사도가 돼. 몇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 안에도 동일한 성령님이 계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하고 계셔.